손길들마다 갚으시되 영원히 잘되게 하시고 범사에 강건하게 하시고 나와도 들어와도 복을 받게 하여 주옵소서. 종을 70세까지 살게 하시고 아버지 칠순을 맞이하여 예배하게 하신 모든 것을 아신 하나님 도와주시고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면 권능을 받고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나의 증인이 되라 말씀하였사오니 성령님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함께 계셔서 주님 증거 나타나는 종으로 붙들어 주옵소서. 주님 한으로 봉사하며 또한 물질로 봉사하며 또한 아버지 정성을 다하여 봉사하는 손길들을 축복하시고 찬양으로 먼 곳에 또한 아버지 이름을 높이기 위하여 아버지를 인도하는 종들도 축복하시고 천배로 갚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지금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의 아들 독생성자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의 역사와 내주와 인도하심이 귀한 살롬교회와 믿음교회와 사랑하는 목사님들, 장로님들, 전도사님들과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중추절을 맞이하여 이 나라의 민족 위에 세계 만방에 오가는 교통 위에 대형사고 나지 않도록 주님 위에 영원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